이지 모빌리티 토레스 가솔린 터보 1.5 견적 안내 드립니다. 36개월 진행시 무보증 기준 장기렌트 월 61만 구천원 리스 월 58만 사천원30% 선수금 기준 장기렌트 월 35만 오천원 리스 월 32만 이천원30% 보증금 기준 장기렌트 월 56만 팔천원 리스 월 53만 원입니다. 48개월 진행시 무보증 기준 장기렌트 월 55만 사천원 리스 월 51만 1천원, 30% 선수금 기준 장기렌트 월 35만 원, 리스 월 30만 8천 원, 30% 보증금 기준 장기렌트 월 50만 3천 원, 리스 월 46만 6천 원입니다. 60개월 진행시 무보증 기준 장기렌트 월 51만 9천 원, 리스 월 46만 6천 원, 30% 선수금 기준 장기렌트 월 34만 9천 원, 리스 월 29만 8천 원, 30% 보증금 기준 장기렌트 월 46만 6천 원, 리스 월 42만 1,000원입니다. 24곳의 렌트사와 제휴하여 즉시 출고 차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현재 기준으로 변동될 수 있고 직접 문의시 더 많은 차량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추가로 즉시 출고 차량들은 각각 옵션의 차이가 있어 앞서 견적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다른 차종 장기 렌트와 리스에 대한 견적 문의도 가능하니 프로필 링크와 댓글 상단 링크 참고 부탁드립니다.